유럽 경제도 위기인데 왜냐면 유럽 경제가 중국이랑 많이 연관돼 있었잖아요. 중국이랑 락킹이 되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중국이 무너져 내리면서 유럽 경제도 같이 무너져 내리고 있는데 사실 유럽이라면은 브렉시트, 브렉시트 영국 빼고 지금 굉장히 상황이 안 좋아요. 영국은 이제 십팔 개월 만에 소비자 낙관론이 들어섰는데 영국을 뺀, 영국을 뺀 유럽은 무너져 내리고 있죠. 일 대일로 중국의 일 대일로에 참여하다가 이제 다 발 빼는 거죠. 정책 입안자들은 여전히 금리를 인상할까요? 인상 못하죠. 유럽의 중앙은행들이 총재들이 인상을 못하죠. 왜냐하면 금리 올리면 다 파산하니까. 특히 상업봉, 상업용 부동산이 전 세계적으로 문제예요. Consumer price, 지금 유럽도 그렇고 이제 그 인플레이션율이 좀 낮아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냉각, 냉각기에 접어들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금리를 올리지 않고 있고 현재로서는 서비스 부문까지 확산되는 수요 약세가 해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사람들도 물건을 좀 잘 안 사고 예전처럼. 유럽 중앙은행은 확신이 없어 보이며 기준금리를 올릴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는데 사실 올리지 못하죠. 왜냐면 미국이 안 올리는데 유럽이 올린다? 그럼 미국으로 다 금, 돈이 빠져나가겠죠. 미국으로 돈이 다 빠져나가겠죠. 왜냐면 미국에 돈이 돈다는 거니까. 미국이 그 금리를 올린다는 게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경기 침체 위험을 그 줄이기 위해서는 내려야 되죠. 사실상. 근데 올린다는 건 경제가 조, 좋을 때 올리는 건데 어느 정도. 근데 경제가 유럽이 미국보다 훨씬 안 좋은데 자기 혼자 올려버린다? 그럼 사람들 다 도망치겠죠. 돈이. 생각보다 돈이 돈이 주인을 잘 찾아가요. 잘 조, 돈이 또 돈이 있는 곳에 돈이 모이거든요. 근데 미국에 계속 돈이 모이니까 유럽에 돈을 지금 붙들고 있기도 애매한 상황이고요.